우리 옆 사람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품에 기다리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중국의 어떤 늙은 농부가 아들의 성화에 못 이겨서 자신의 재산을 반을 팔아서 귀한 말을 한 필 샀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그만 잘 관리를 못해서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동네 사람들은 이런 불행한 일을 당한 이 농부에게 찾아와서 위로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 농부는 태연하게 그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이 일이 불행한 일인지 어찌 알 수 있겠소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얼마 후에 이 도망한 말이 자신보다 더 값비싼 종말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랬더니 동네 사람들이 몰려와서 복이 넝쿨째 왔다고 아주 칭찬하면서 이 농부를 격려했습니다. 그러나 이 늙은 농부는 그들에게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일이 복이라는 것을 어찌 알겠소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에 종마를 길들였던 이 아들이 종마 뒷발에 차여서 그만 다리가 부러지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웃 사람들이 농부에게 와서 위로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농부가 하는 이야기가 한결같이 이 일이 불행이라는 것을 어찌 알 수 있겠소라고 그렇게 말을 했답니다. 얼마 후에 전쟁이 일어나자 마을의 건강한 사람들, 그 젊은이들은 다 군대에 어, 들어갔는데 이 아들은 다리를 다쳐서 군대에 가지 않고 마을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어찌 한치 앞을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을 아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면 우리의 인생을 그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한치 앞을 모르는 우리의 인생을 너무 성급하게 결론 짓지 말고 늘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 드리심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삼십 장에서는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린다는 뜻이 무엇이고 우리가 하나님 기다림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기다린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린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고 나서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기다리든지, 아니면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도우심을 우리가 기다린다라고 그렇게 우리는 생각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 십팔 절에 보시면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들이 매 맞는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아이들이 잘못해서 지나가는데 만약 꽃병을 떨어뜨려서 깨뜨렸어요. 그러면 먼지나게 패시는 부모님 계세요? 없죠. 여러분들, 실수를 해서 아이들을 매질을 하고 혼내시는 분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면 어떨 때 아이들이 혼납니까? 예, 아이들이 잘못된 길로 갔을 때는 이 먼지나게 맞아도 이 잘 되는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어, 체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그 아이에게 기다리는 것은 엄마, 아빠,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금, 다시는 그 길로 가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그것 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그 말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어떤 아이들은 맞지 않아야 될 것도 끝까지 고집 부려서 끝까지 맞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도 하나님 앞에 이 고집을 부리면 안 됩니다. 끝까지 고집 피우면 어떻게 돼요? 예, 끝까지 맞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시는데 은혜를 주시려고, 긍휼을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이들을 체벌할 때 부모님은 늘 그 마음속에 뭐를 준비하시죠? 사랑을 준비합니다. 아이가 맞고 나서 그 어머니의 품에 들어오면 그를 정말 사랑으로 안을 그 준비를 늘 하고 계신 거예요.
중간에 그것을 하시는 분이 있죠. 중간에 아이를 때리다가 눈물을 흘리시는 부모님들도 있지만 늘 부모님은 아이들을 향해서 그 사랑과 긍휼과 은혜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기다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오는 것을 그토록 기다리시는데 그냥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은혜와 긍휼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하나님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이제 애굽을 향해서 나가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이 이스라엘 나라, 이 이사야가 있을 그 나라는 앗수르라는 강대국이 지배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이 강한 나라에게 약한 나라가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의 왕인 호세아 왕이 어찌된 일인지 그 조공을 앗수르 나라에게 바치지 않고 애굽 나라에게 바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앗수르를 의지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을 의지하는 모습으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앗수르를 의지하든 아니면은 애굽을 의지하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할 때 하나님께 먼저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조공을 앗수르한테 바치는데 이걸 좀 바꾸려고 하는데 하나님 허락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의지하고 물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것을 바꾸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들에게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이 앗수르 나라가 전쟁을 일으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쟁을 일으켜서 쳐들어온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 묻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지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을 기다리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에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과 같지 아니하고 더딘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이 늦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도우심이 늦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리 천년 같은 것은 하나님께서 그만큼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응답하는 것이 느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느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돌아가는 것을 하루가 아닌 천년이 아닌 오래 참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주께로 회개하고 돌아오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참으시고 기다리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또한 우리를 기다리실 뿐만 아니라 십팔 절 중반부에 보시면 일어나시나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가 돌아오는 것을 기다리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일어나셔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시면 포도원 품꾼 비유가 나옵니다. 이 포도원 품꾼을 찾으러 간 그 주인이 이른 새벽부터 이 일거리를 찾는 품꾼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여기서 이른 아침이라는 것은 보통 새벽 다섯 시나 여섯 시를 의미합니다. 그렇게 새벽과 같이 일어나서 그 품꾼들을 찾아서 포도원으로 들여보냅니다. 근데 성경에 보시면 아홉 시에도 품꾼들을 찾았고 또한 열두 시에도 찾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보통 일이 몇 시에 끝납니까? 오늘 성경에 마태복음 이십 장에 보니까 다섯 시면은 포도원 그 일이 끝납니다. 근데 이 주인이 세 시에도 나가서 사람을 찾고 네 시에도 나가서 사람을 찾습니다. 여러분들 네 시에 나가서 사람을 찾아오면 한 시간 동안 그 사람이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 포도원 주인이 품꾼을 찾은 것은 일을 시키기 위해서 품꾼을 찾은 것이 아니라 그 품꾼에게 삯을 주려고 그 품꾼을 찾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찾는데, 여러분들 기다리시는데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가지고 돌아오는 것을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냥 돌아오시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와 긍휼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기다리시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아침에도 점심에도 여러분들 돌아오기를 기다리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을 찾아 나선다는 것입니다. 놀이터에도 가보고 어디 시장에도 가보고 지금 일이 없어 놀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구약 성경에 보면 좀 몸이 불편한 자는 그 회중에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건강한 사람이죠. 기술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천국에는 기술이 있어도 건강에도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부르실 때 응답하는 자를 주님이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용서받지 못할 자를 찾아 헤매야 하시고 또한 사랑받을 수 없는 자를 찾아서 헤매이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긍휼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도행전에 보시면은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잡아서 감옥에 넣습니다. 그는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벗어나서 다메섹 그 앗수르 지역을 향해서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를, 그렇게 도망한 자를 찾아서 잡으려고 감옥에 넣으려고 그렇게 찾아가고 있는 중간에 주님께서 빛으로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 빛은 태양빛보다 강렬해서 그 사울의 눈을 멀게 할 만큼 그런 강한 빛으로 주님이 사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그가 주님께 말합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라고 말합니다. 그때 이 사울은 완전히 그 머리가, 그 마음이 온통 혼란스러웠습니다. 자기가 그토록 기다렸던 그 메시아, 그토록 기다렸던 그 하나님을 지금 그 다메섹 도상에 가는 길에서 예수 믿는, 예수 이름을 부르는 그 메시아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식음을 전폐하고 그 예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먹지 않았습니다. 식음을 전폐하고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기도하면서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십삼 년 동안 그는 아라비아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가 누구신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나는 그 앞에서 누구인지를 정확히 알고 그는 십삼 년 후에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변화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이 돌아오시기를 기다리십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돌아오지 아니하신다면 주님께서 여러분들 찾아가셔서 그 잃어버린 양을 어깨에 매듯 여러분들을 메고 주님 돌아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주님 앞에 여러분들 주님의 기다리심과 찾으심 앞에 여러분들의 모든 죄악을 내려놓고 주님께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은혜와 사랑으로 맞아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기다림에 응답하심으로 인해서 주님이 주시는 이 기다림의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이 기다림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수르 침공을 받아서 더 이상 이 예루살렘 안에 머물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이 아수르가 침공을 해서 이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에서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나오면 그냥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 안에의 그 환경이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날 때는 괜찮았습니다. 백 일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니까 그 예루살렘 안에 먹을 것이 더 이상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하기를 오늘은 저 집의 아이를 먹고 또 다음 날은 저 집의 아이를 먹는 그런 엄청난 비참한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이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이 비참한 현실을 보시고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이번 한 번만 우리를 도와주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겠습니다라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에 보시면 시온에 거하며 예루살렘에 거하는 백성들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않을 것이라. 그가 너의 부르짖는 소리를 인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응답해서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그 신음하는 그 소리가 섞인 부르짖음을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우리에게 즉각 응답하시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기다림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십오 절에 보시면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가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안연히 처하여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주님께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이제는 조용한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실지 우리의 인간의 생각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가 광야의 길을 갈 때 그들이 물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불뱀을 보내셔서 그들을 그 불뱀에 물려 죽게 하셨습니다. 그 불뱀에 물려서 그들이 죽어갈 때 비로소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모세에게 부르짖습니다. 이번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걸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거를 보는 자마다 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르짖는 우리들에게 주님을 십자가에 이천 년 전에 보내주셔서 그 십자가에 달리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이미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이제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고 우리가 그 은혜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되는지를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기하게도 그 장대에 매달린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그 불뱀에 물린 것이 치료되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모세가 그 모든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본 사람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마음속에 믿지 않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번역되고 성경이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미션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복음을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다 믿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마음속에 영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 예수님을 마음속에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잠잠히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냐 말입니다. 우리 이십 절에 보시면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니 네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리니 네 눈이 네 스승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께 돌이키지 아니하고 주님의 기다리심에 응답하지 않을 때 환난의 떡과 고난의 잔으로 우리가 그 환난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서 주님의 기다리심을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속에 모셔드리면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셔서 스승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욥이 그 고난을 받은 후에 그는 고백하기를 욥기서 사십이 장 오 절에 보시면 욥이 고난을 받은 후에 주께 고백하기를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고난 받기 전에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고난이 다가오니 자신의 마음이 연약해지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저는 누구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그리고 자신의 그 정결하지 못한 부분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을 만드시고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시고 자신을 부르신 그 창조의 하나님이 바로 자신의 하나님이시고 자신은 정말 벌레도 벌레보다 못한 그 연약한 죄인임을 그가 발견했을 때 그제서야 하나님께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 그의 마음문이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눈을 열게 하셔서 우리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가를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주님을 알게 하시는 축복, 내가 누군지를 알게 하시는 것이 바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에 머물지 아니하시고 이십일 절에 보시면 너희가 우편으로 치우치든지 좌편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정로니 너희는 이리로 행하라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받아들이고 또한 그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눈이 띄어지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 심령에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귀가 열려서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심겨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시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우리 마음 우리 귀에 들려지면 우리가 믿음이 생기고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 속에 새겨지면 우리 앞에 보이지 않았던 그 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빛 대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길을 환하게 비춰주셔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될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것에 머물지 아니하고 이제 이십이 절에 보시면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기다림의 축복은 여러분들이 주님을 기다리기 전에 다른 것을 기다린 그 모든 것들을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는 그 기다림이 아닌 세상의 것을 기다렸던 그 기다림을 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게서 나가라라는 것입니다. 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풍요함도 우리의 평안함도 세상을 의지했던 그 모든 것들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기다리는 우리가 되는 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다림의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이 기다림의 축복을 외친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 선지자가 바로 하박국 선지자입니다. 우리가 하박국서 맨 뒷장에 보시면 그가 고백하기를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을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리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의 소출이 없고 그가 농사를 지었는데 그것이 풍년이 되지 아니하고 내가 짐승을 길렀는데 그것이 풍성하게 되지 않을지라도 내가 일 년 동안 수고하고 내가 일 년 동안 그렇게 애써서 사업을 했는데 비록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얻은 것은 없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그 여호와를 인해서 우리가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주님을 기뻐하는 자를 사슴과 같이 뛰게 하시고 높은 곳으로 인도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들을 기다리십니다. 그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활짝 열고 돌이켜서 주님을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구원의 하나님으로, 생명의 하나님으로 여러분들의 주인이 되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애굽으로 또한 내 길로 각기 제 길로 가는 우리들을 지금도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주님의 기다리심 앞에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로 돌이키게 하여 주셔서 정말 주님께 부르짖게 하여 주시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는 우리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삶 속에 무화과나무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그 포도가 없을지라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를 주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